잠시 후 부산교육 뉴스가 시작됩니다.
여름의 문턱에서 인사드리는 부산교육뉴스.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고 계시겠죠? 슬슬 시작된 무더위 속에서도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가득했던 부산교육 현장. 학교에서, 숲에서, 그리고 공원에서 즐거운 배움과 또 다양한 체험의 순간들을 담아왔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자라나는 우리 어린이들이 바른 인성을 갖추기 위해선 이 청렴에 대한 인식이 바로 서야 하는데요. 아무래도 어렵고 또 생소하게 느껴진다고요? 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쉽게 청렴을 배우고 또 실천할 수 있도록 찾아가는 도전! 청렴 골든벨 행사를 열었습니다. 도전! 청렴 골든벨이 열리는 동천초등학교 강당. 화이트보드를 손에 든 5, 6학년 학생들이 기대에 찬 눈빛으로 앉아있네요.
이번 찾아가는 도전 청렴 골든벨은 미래 세대인 우리 학생들이 청렴한 인재로 자랄 수 있도록 주관한 행사입니다. 딱딱한 연수에서 벗어나 아이들에게 청렴과 함께 즐거운 기억으로 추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권익위 청렴 전문 강사가 학교를 직접 방문해 청렴 연수와 함께 골든벨을 진행하는데요. 퀴즈를 풀며 쉽고 재밌게 청렴 체감 인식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음이 깨끗하고 바른 것, 정직하고 공정하며 자신이 한 일에 책임을 지는 마음을 이것이라고 해요.
자, 이어서 청렴에 관한 문제를 함께 풀며 청렴이 뭔지, 왜 중요한지도 배웠는데요. 탈락자나 우승자 없이 모두가 즐거운 골든벨이었습니다.
오늘 퀴즈를 풀면서 청렴을 알게 되었는데 너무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어요.
문제 맞추면서 제가 모르던 걸 알게 돼서 기분이 좋았고요. 앞으로도 이런 재밌는 행사 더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물론이죠. 미래세대 청렴 문화 확산을 위해 부산광역시 교육청은 앞으로도 교육 현장과 힘을 모아 청렴 교육에 앞장서 나갈 계획이랍니다. 어린이들에게 최고의 놀이터는 어디일까요? 여러 곳이 있겠지만 저는 특히 숲을 꼽고 싶은데요. 푸른 생명력이 가득한 숲에는 재미난 놀이와 또 이야기들이 가득 숨어 있죠. 우리 어린이들이 보물찾기 하듯 신나게 즐길 수 있도록 어린이 창의 교육관에서 특별한 숲 체험을 준비했습니다.
소풍을 나온 듯 설레는 표정의 어린이들, 숲의 꿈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장서초등학교 3학년 학생들입니다.
학생들이 학교 밖에서 자연 속에서 자연 친화적인 감수성을 느끼고 여러 가지 식물을 보면서 식물도 공부하고 창의성도 기르는 것이 이 체험의 취지입니다.
안전교육과 코스에 대한 설명을 들은 후 출발! 백양산 내 숲 1에서 3코스에서 펼쳐지는 이번 프로그램은 초등교육과정과 연계한 맞춤형 교육으로 다양한 나무와 아름다운 꽃, 신기한 식물들을 관찰하며 자연 친화적 감성과 인성을 기를 수 있습니다. 직접 보고 만지고 느끼는 오감 중심의 숲 생태놀이를 통해 자연을 새롭게 알아가는 어린이들. 그 어느 때보다 신나는 하루를 보낸 것 같죠?
숲에 오니까 기분도 좋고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았어요.
몰랐던 것도 친구들하고 얘기도 하고 선생님하고도 친해져서 좋아요.
눈부신 햇살을 머금고 무럭무럭 자라나는 나무처럼 학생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기르는 숲의 꿈 프로그램은 오는 11월까지 계속됩니다. 이어서 우리 부산교육 소식 모아서 전해드릴게요. 자연 속에서 책과 함께 걷고 읽고 생각을 키우는 독서 나눔 행사 길 위의 독서, 기억의 숲에서 책을 펼치다가 부산 시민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독서 미션을 비롯해 버스킹 공연, 독서 관련 컨텐츠 체험 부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됐는데요. 교육 공동체가 함께 일상에서 즐거운 독서 문화를 공유하는 행복한 시간이었답니다. 부산광역시 교육청이 바쁜 학부모를 위해 직장으로 찾아가는 학부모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합니다. 주요 관공서 및 부산상공회의소 회원 기업을 대상으로 하며 5개 교육지원청을 거점으로 권역별 찾아가는 학부모 교육도 운영하는데요. 학교폭력 대응에 경험이 많은 변호사들이 강사로 참여, 가정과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학교폭력 예방 문화를 조성해 나갈 방침입니다. 부산전자공업고등학교가 6.25를 맞아 참전 유공자 명비 헌화식을 시행했습니다. 6.25에 참전한 졸업생을 기리는 유공자 명비 제막식을 작년에 가진 데 이어 지난 6월 24일 재학생들이 명비에 헌화하는 행사를 마련했는데요. 나라를 위해 헌신한 선배들을 잊지 않고 추모함으로써 희생정신을 되새겨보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6.25 전쟁이 올해로 어느덧 75주년이 되었습니다. 미래로 한 걸음 나아가기 위해서는 지나온 역사의 발자취를 바로 알고 또 기억하는 마음이 중요한데요. 그래서인지 부산 전자공고 학생들의 헌화 소식이 더욱 훈훈하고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7월에 시원한 소식들로 찾아올 부산교육뉴스 기다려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